네, 뉴스프리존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
김정순입니다.
우리 동네 쓰레기 수거 활동으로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모자란 초선 같지 않은 시연이 있었습니다. 안성시의회 정토근 부의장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마침내 고맙다라는 현수막까지 내걸린 사연을 알아보겠습니다. 아, 취재를 하면서 코이의 법칙을 절감했다는 김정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내가 우리 집 보이는 데만 질러도 삼백은 드는데 그게 너무나 앓던 이를 빼는 것이 고마워서 뭘 돈을 들여도 안 받고 음료를 들여도 안 받았는데 그래서 고마워서 저 현수막을 붙였고.
폭염과 폭우가 연속됐던 칠월, 녹조가 시작된 안성시 금광호수 주변 상가에 걸린 현수막들. 금광호수 환경보존을 위한 대청소를 해줘서 감사합니다라며 이름까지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감사의 대상은 안성시의 정토근 부의장과 장애인들이었습니다. 얼마나 큰 청소를 해줬길래 저렇게 감사 현수막까지 걸렸을까 하고 알아봤습니다. 정토근 부의장이 금광호수 주변 쓰레기 수거 활동을 시작한 것은 지난 삼월입니다. 휠체어를 타고 이동해야 하는 심한 장애인이기 때문에 십시일반 환경보존 활동에 참여를 했지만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부터 경기도 장애인 복지 안성시 지부와 안성시 중증장애인 자립생활센터, 그리고 경기도 장애인협회 안성시 지회가 주축이 된 우리 동네 환경보존 활동을 추진해 오고 있었습니다. 정토근 부의장과 장애인들이 주도해서 모은 쓰레기는 지난 삼월부터 칠월까지 무려 스물네 차례나 수거활동을 했고 오십 리터짜리 수거용 공공봉투 팔백일 개나 됩니다. 정토근 부의장은 지난해부터 삼십팔 번 국도변과 덕유동 개천천에서 대청결 활동을 추진해 왔었습니다. 수거활동만 해온 것이 아니라 악취 원인과 하수 문제, 특히 음식물 퇴비화 등까지 안성시청 관련 부서와 대책을 모색해 오고 있었습니다. 이를 지켜본 사람들은 몸도 성치 않은 여성이 한두 번 하고 사진 찍어 신문에나 내고 말 줄 알았지 저렇게 계속할 줄 알았나 정말 대단해라며 입을 모았습니다. 정토근 부의장은 직능별 전문인으로서 국민의힘 비례대표로 안성시의회에 입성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수막까지 내걸린 것은 특정 목적이 있을 것이라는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저는 진보예요. 저 뭐 촛불 집회 나갈 정도인데도 그러나 안성 시민으로서 잘하는 건 잘한다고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분 말씀대로 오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광호수 주변 상인들도 기존 활동보다 적극적인 태세 전환을 한 것 같습니다.
정토근 부의장은 주경야독하며 시행정이나 주요 사업들에 대한 미비점을 찾아 대안을 모색하는 합리적인 비판자였습니다. 오롯이 고향인 안성을 위해 노력하는 생활 정치인이었습니다. 이번 취재를 하면서 작은 어항에서는 십 센티미터를 넘지 않지만 강물에서는 일 미터가 넘게 자라는 물고기 코이처럼 합리적인 이유 없이 사회적인 약자로만 바라보지 않았나 하고 반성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안성소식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